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사이즈나 컬러 상세 설명드리는 영상이고요. 먼저 이제 제가 입었는 상품 먼저 하면은 이 조끼는 그냥 제가 이제 편하게 하나 입으려고 아무데나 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나 이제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 티, 이게 그냥 이게 만약에 이렇게 갖고 입으면 여기가 안 이뻐요. 이렇게 뭐 복부도 조금 볼록볼록 할 수 있고 뒤에도 그냥 짧게 이렇게 입으면 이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속에다가 그냥 무난한 박스티, 그냥 여기 보시면은 이 머플러 티는 여기 이제 목도 그냥 포인트가 좀 있고 팔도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그냥 기본 티예요. 여기 옆 트임이 있고 앞이 조금 짧고 뒤에는 조금 길어요. 근데 이런 거 그냥 짧은 거, 뭔가 입기가 조금 불편한 거 아니면은 신경이 좀 쓰이는 그런 옷들을 여기다 같이 이렇게 겹쳐 입으시면 이게 하나 같아요, 느낌이. 이게 같은 블랙이니까 좀 그런 면도 있겠고, 그러니까 좀 레이어드 해 입기가 되게 좋은 상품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래서 조금 이제 가격도 많이 이제 단가도 높지 않으면서 그냥 막 빨아 입고 너무 편하게 입고 아무데나 코디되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블랙하고 베이지, 아이보리, 모카, 브라운 이렇게 있어요. 컬러는 좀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바지는 얇아요. 가을 바지예요. 기모도 하나도 없고 정말 가을 바지인데, 이제 저는 이 바지를 되게 좀 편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해서 잘 입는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이제 배색이, 그리고 블랙을 입을 때 전체를 블랙을 입었는데 너무 블랙 블랙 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럴 때 배색이 좀 들어가서 좋고요. 사이즈는 그냥 88 이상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 여유 있고요. 이제 통바지인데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이제 망사로 그냥 포인트만 살짝 줬어요. 그러니까 랩처럼 그렇게 하면서 그냥 이게 이제 겨울 바지 아닌데도 저는 그냥 레깅스 입고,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지방이 조금 이제 남쪽이다 보니까 조금 더 그런 면도 있을 거고요. 저는 레깅스를 얇은 거, 되게 두꺼운 거 막 이렇게 둬요. 그래서 정말 레깅스만 입고 나가도 안 추울 정도의 레깅스를 입고 그냥 이런 상품도 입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응가바지 같은 경우도 기모가 들어있지 않는데 그냥 가장 가볍게 편하게 잘 입는 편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통도 넓고 너무 편하고 그러면서 살짝 컬러감 잘 맞고 해서 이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이 상품은 이제 캐시미어가 70%, 그 다음에 울이 30% 된 상품인데 요즘은 소재가 이제 좋은 게 많이 나와요. 근데 캐시미어고 100% 캐시미어가 아주 보들보들하고 그런 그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조금 그런 게 있잖아요. 폴리에스테르도 되게 찰랑찰랑하고 좋은 게 있고 약간 빡빡한 게 있고 그런 거 마찬가지로 이제 소재는 캐시미어지만 조금 그 몇십만 원짜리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여기 지퍼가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이 부분이 이뻐요. 이렇게 보시면 바지를 그냥 아주 박스, 그냥 77도 88도 입을 수 있는 박스 티인데 이런 부분을 포인트를 살짝 있으면 이렇게 벙벙하게 넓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이즈도 좋고 저는 이제 옷을 좀 수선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냥 아, 이 디자인 이쁘다, 하나 입고 싶다 그러면은 주로 여기를 잘라요. 여기를 수선을 해요. 어깨가 벙벙하면 부해 보인다 싶어서. 그리고 팔이 짧아갖고 옷들이 잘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기서 이제 수선을 해요. 근데 여기는 풍성하게 입어요. 만약에 수선을 해도 여기만 수선을 하고요. 여긴 수선 안 해요. 예, 그렇게 하는 게 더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또 오히려 붙게 입는 것보다 조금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티는, 이 상품은 머플러 티에 이렇게 늘어지는 티. 근데 이 상품은 이제 몸판은 그냥 신축성 있는 실켓 티예요. 티고 목만 이렇게 뭐 이제 망사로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망사가 막 보통 보면 망사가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 이음새가 보이는데 이 상품은 이까지 내려가 있어요. 뒷목은 이제 좀 짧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음새가 보이지 않아서 속에다 받쳐 입어도 이제 이음새가 보이면 조금 저렴해 보이거든요. 이제 그런 거 없이 입을 수 있어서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도 그렇고 블랙이니까 화이트로 이제 아이보리로 패딩 바지인데 너무 두꺼운 패딩 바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주머니가 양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보통 주머니가 앞으로 있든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옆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볼록 나온 주머니가 아니어서 그러니까 작은 포켓 뭐 패딩 바지라고 그러고 너무 두껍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데는 당연히 뭐 이런 바지 입으시면 이쁘겠죠. 그러니까 패딩 바지 입었을 때는 조금 더 편안해 보이고 이렇게 입으시면 좀 더 외출복 같아 보이겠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주름이 있고요. 기모가 좀 많이 들었어요. 약간 도톰해요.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입고 코트 입으시면 그냥 겨울, 한겨울 상품으로 따뜻하게 얼마든지 입을 수 있는 상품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이렇게 스트라이프, 이거는 기장이 조금 더 길어요. 그러니까 키가 조금 더 크신 분들도 입으셔도 좋으세요. 그리고 사이즈는 요 이제 끈으로 조정을 해요. 속에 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당겼다가 속으로 넣어버리면 보이지는 않고요. 그러면 스트라이프를 해가지고 이제 이 바지는 요거는 지금 블랙이고요. 블랙인데 사실은 회색 같아요. 그리고 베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그레이가 있어요. 아니, 그레이가 있고 브라운이 있어요. 이제 세 가지 컬러인데 다 그냥 진한 브라운도 아니고 진한 그레이도 아니고 이래요. 브라운은 조금 더 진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입으면 그냥 참 편한데 멋도 조금 있는, 그 이제 왜냐하면 이런 부분이 참 이쁘게 되어져 있어요. 통바지 그거면서. 그래서 좀 잘 입는 바지가 될 것 같고요. 또 티도 그냥 깔끔하게 이제 지퍼가 살짝 있어서 조금 더 캐주얼한 약간 젊은, 우리 이제 고객님들이 다 중년분들이시잖아요. 근데 이제 가끔씩은 요즘은 세상이 너무 많이 틀려져 갖고 옛날에는 뭐 60대 70대 되면은 이제 정말 그냥 어른 대우를 받을 그런 그건데 지금은 많이 청춘이에요. 그래서 조금 캐주얼하게 이렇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상품은 마찬가지로 폭이 좀 풍성한 니트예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훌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컬러감이 이제 투톤으로 나면서, 그러니까 베이지인데 약간 브라운처럼 아니면 블랙처럼 조금 조금 이제 상품이 투톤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티가 이제 아까 블랙 입었던 저 티인데 그냥 신축성이 너무 좋아요. 얇고, 그리고 목선은 이렇게 보시면 앞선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가 이제 베이지니까 브라운을 한번 입어볼게요. 이 상품은 브라운, 그레이, 블랙, 레드 그렇게 있어요. 레드 컬러도 이제 블랙 같은 거 입을 때 너무 밋밋하니까 조금 좀 화사하게 레드 컬러도 괜찮으세요. 이제 바지 속에다가 이거는 이렇게 넣어버리면 되고요. 거기다가 이 바지가 이제 구스 패딩인데 많이 두껍잖아요. 너무 가벼워요. 이 부분이 이뻐서 통바지예요. 여기 이 부분이 이뻐서 되게 좀 아기자기하다는 느낌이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컬러를 맞추면 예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맞춰서 입으시면 좋고요. 근데 이제 이런 상품을 그거 할 때 키가 이제 저보다 좀 더 막 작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체형이 작으시면 관계가 없는데 체형 크시면서 만약에 이렇게 좀 작으면 부해 보일 수 있어요. 이런 상품이.
바지가 너무 이쁜 거예요. 전 바지 되게 마음에 드는데 위에도 같이 풍성하고 이렇게 입으면 좀 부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럴 때는 조금 좁은 바지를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그리고 제가 매일 이제 자꾸 이 얘기를 하네요. 이렇게 그냥 쭉 잘라버리면 훨씬 벙벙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 바지는 저도 좀 좋아하는 바지고요. 이게 블랙하고 두 컬러가 있어요. 근데 기모가 조금 도톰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70까지 입을 수 있는데 약간 살짝 배기 붙는 바지, 그러니까 너무 너무 펑펑하지 않은 배기 바지고, 그렇다고 많이 붙지도 않아요. 딱 알맞아요. 그러면 이런 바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조금 더 슬림해 보이겠죠. 만약에 내가 키가 좀 작다, 그러면 조금 이제 약간 내가 좀 살은 좀 있는데 키가 작다 그러시면 오히려 이렇게 입으시면 더 이쁘세요. 블랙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신축성이 있으면서 이렇게 셔링을 잡을 수 있어요. 이제 이런 부츠를 신을 때 이 부분을 갖다가 신발에다 살짝 끼우는 건 괜찮아요. 끼우고 이거 셔링을 잡으면 더 낫고요. 그냥 입으시면 그냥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내려가는 수가 있어요. 발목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요. 도톰하면서 우리가 배기 바지도 필요하고 통바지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잖아요. 요런 톤도 이런 디자인도 정말 하나쯤 필요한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품은 그냥 얇아요. 두껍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이건 그냥 잘 입는 옷이고, 왜냐하면 그냥 무난한 기본 티인데 여기를 살짝 트임을 줘가지고 이게 여기 배 부분을 살짝 가려주는, 그러니까 속에다가 짧은 거를 입을 때 받쳐 입기 좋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이 상품이 먼저 좀 했었어요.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양털 자켓인데 점퍼인데 이게 보시면 이제 리얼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가볍게 하나 입자 하고 좀 줄인 상품이에요. 원래는 어깨를 한 이 정도 줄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이게 그냥 조금 이거 줄이기 힘들다고 하시는 거를 그냥 안 입어도 된다 이렇게 줄여달라 해가지고 여기를 한 이만큼 줄였어요. 그렇게 하고 이 부분이 보시면 옷들을 이렇게 해갖고 이게 넓으면 어깨가 넓어 보이는 수가 있고 점퍼가 조금 이렇게 되게 풍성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양쪽 다 그렇게 된 거였어요. 근데 제가 여기다 단추를 하나 달고 또 어깨 있는 쪽이 너무 벙벙한 것보다는 그게 나은 것 같아서 까만 게 있으면 까만 고무를 달면 좋은데 까만 고무가 없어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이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겨우 들어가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 이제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들면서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옷은 조금 이제 손질을 해서 입으시면 좋고요. 여기 스트링이 있어요. 여기 조그만 스트링이 있는데 더 좁게 당길 수도 있고, 근데 많이 넓지 않아서 당길 필요는 없으세요. 스트링이 있어도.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고요. 제가 이제 원래 우리 옷을 되게 많이 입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다른 옷을 하나도 안 입어요. 전부 이제 우리 상품을 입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그냥 캐주얼하기도 하면서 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는다고, 이 바지는 컬러별로 입었으니까 이렇게 입는다고 이제 이 상품을 수선을 하고 했어요. 그러니까 고객님들도 혹시나 이제 이런 점퍼 같은 거는 잘못하면 이렇게 막 벙해 보일 수 있잖아요. 조금 줄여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날개, 이렇게 점퍼가 이렇게 돼 있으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저는 이제 그 먼저 번에 니트 그거는 그냥 한 땀씩 떴어요. 떠가지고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약간 스텐카라처럼 이렇게 만드는 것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잘 받쳐 입게 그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건빵 바지가, 이 상품은 이제 우리가 이런 바지들은 다 그거에도 먼지가 안 묻어요. 근데 이 바지는 먼지가 좀 묻어요. 그거를 하는데 이제 바지가 디자인도 예쁘고, 이거는 이제 제가 입는 바지예요. 여기 앞에가 이렇게 주머니가 있잖아요. 배가 좀 안 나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건빵 바지인데 끈이 이렇게 주렁주렁 길었었어요. 그냥 잘라버렸어요. 끈도. 그리고 이제 밑에 단을 한 단을 줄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건빵 바지는 이게 우리가 이런 바지가 필요하세요. 우리 중년들은 그 젊은 사람들이 전부 건빵 바지 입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젊은 사람들 입는 거는 못 입는데 이건 우리 중년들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건빵 바지예요. 캐주얼하게 이렇게 입고 이런 점퍼, 짧은 점퍼 입고 이렇게 해도 이 바지가 펑펑하게 배가 이렇게 나와 보이질 않았어요. 요 아마 주머니가 있고 해서 그런 것 같고요. 사이즈는 되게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여유가 있는데 허리 부분이 부해 보이지 않고 여기가 너무 벙벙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바지는 디자인이 되게 잘 나왔다. 그리고 우리한테 꼭 필요한 바지다 싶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이제 우리 그렇게 하고요. 이 티가 사이즈는 이렇게 여유 있게 돼요. 이제 쫄쫄이로 되어 있고요. 이쁜데 조금 배에 힘을 줘야 되겠죠. 네, 이렇게 앞에 부분도 아기자기하게 이쁘고요. 이 부분도 예뻐요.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예쁘게 입는 티, 살짝 두께 입으면서 이 바지를 입으면서 살짝 여기다가 앞에 꽂아주면 되세요. 그렇게 해갖고 입으시면 이제 폴라고 반폴라예요. 이렇게 해갖고 입으시고요. 그 위에다가 또 만약에 저 이제 입어보니까 여기 붙으니까 앉으니까 막 부담스럽고 그렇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 조끼가 이건 봄 가을에 그냥 겉옷처럼 입고 겨울에는 이너로 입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세무고요. 세무인데 이렇게 약간 워싱한 것처럼 이렇게 쪼글쪼글해요. 근데 티 하나만 입고 있으면 왠지 여기에 좀 부담스럽고 그럴 때는 이렇게 입으시면 좋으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이제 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다 감춰주고요. 그런데 포인트가 이런 데잖아요. 포인트가 다 나오는 거예요. 제일 예쁜 포인트 부분은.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팔도 레이스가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팔 짧은 이제 코트나 그런 속으로 이렇게 팔이 이렇게 나오면은 이런 부분도 이쁘겠죠. 이렇게 레이스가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럴 때 아, 조금 내가 허리 부분이 좀 부담스럽다, 식사래도 좀 그렇다, 우리가 앉았을 때 이렇게 볼록볼록하다, 그럴 때는 이렇게 이제 가에다가 하나 밖에다가 하나 더 입으면은 괜찮으세요. 다른 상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고 이 바지하고 이제 바지가 조금 아쉬운 게 살짝 뭐가 좀 묻어서 이제 이렇게 앙고라나 막 이런 거 하고 입기는 조금 이제 곤란하고요. 근데 디자인은 우리 중년분들을 좀 젊어 보이게 하는 또 약간 캐주얼하게 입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제가 입고 있는 티이기도 하지만 가장 만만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티예요. 근데 이제 컬러가 브라운 되게 예쁜 컬러죠. 가격 대비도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조끼가 세무 조끼예요. 근데 찰랑찰랑하고요. 물세무고 그냥 손빨래 하시면 되고, 카멜색이고 블랙이 있고 모카색이 있어요. 근데 이제 브라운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위에 톤을 비슷한 톤으로 브라운 톤으로 한번 맞춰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입으시고요. 요 이제 입으실 때 이렇게 뒤에도 한번 이렇게 접어 넣어주고 앞에도 한번 접어 넣어주면서 이렇게 그냥 놀리면 이쁜 터들이 돼요. 이렇게 입으시고 이 바지가 면바지, 면 패딩이, 기모 바지예요. 너무 두껍지 않은데 예쁘게 기모가 들어갔고요. 이제 키가 좀 크셔도 되고 뭐 저 정도 돼도 이건 이쁘게 입을 수 있고요. 요런 부분 부분을 포인트를 참 이쁘게 해놨고, 그러니까 그냥 펑펑하기만 한 바지가 있고, 이런 바지는 왜 이렇게 좀 펑펑한 백인데 이런 부분들을 참 이쁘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펑펑하고 부해 보이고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갖고 맞춰 입으시면 컬러감도 잘 맞고 또 좀 이렇게 이제 맨날 우리가 블랙 뭐 너무 어두운 색이 많으니까 되게 분위기 있는 컬러가 되면서 편안하면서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바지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에다 한번 맞춰 볼게요. 카멜이 블랙하고 되게 잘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하시면 블랙 조끼로 한번 맞춰보고요. 마찬가지로 뒤에 한번 접어 넣어주고 앞에 한번 접어가지고 그냥 툭 빼면 되세요. 블랙으로 이제 대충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는데 이 기장이 요 밑에 기장은 일자 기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조끼는 살짝 언밸런스예요. 그러니까 입었을 때 그냥 통으로 이렇게 된 것보다는 훨씬 분위기가 낫고요. 그리고 이 결 누빔 바지, 그러니까 구스 바지인데 가벼워요. 가볍고 이렇게 좀 통바지인데 약간 더 좀 세련된, 이제 어떤 때는 이렇게 통바지 아니죠, 구스 바지 아니 누빔 바지 이런 것도 어떤 거는 되게 펑펑해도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나는데 이 바지는 조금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살짝 짧잖아요. 부츠 신고 하시면 이렇게 입어도 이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이 완전 비치는 여름 옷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 가을에도 판매를 하고 여름에도 판매를 하고 겨울에도 판매를 하고 그렇게 하는 상품인데요. 사계절 상품이라고 저는 우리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려요. 이게 뒤에고 여기 앞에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트임이 있어요. 이중이고요. 그 다음에 옆 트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상품은 우리 고객님들 많이 보셨을 테고요. 그럼 이거 여름 옷인데 어떻게 입어? 그러는데 그렇게 하고 티 그냥 이 티일 이유는 없고요. 폴라를 입으셔도 되고 니트티 도톰한 것도 돼요. 박스만 아니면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게 박시한 걸 입으면 여기가 안 입을 수 있으니까 기본 티 입으시고요. 기본 티 입어가지고 블랙으로 해가지고 이 옷은 뭐 따뜻하게 해주는 옷이 아니고 디자인만 이쁘게 보이게 하는 옷이에요. 그래서 여기 트임이 있으니까 움직이면 이 선이 되게 예쁘게 나오겠죠. 이렇게 입으시면 이게 훨씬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어요. 제 계절 옷이 아닌데 그 속의 옷을 따뜻하게 입으셔야죠. 이 상품은 뭐 더위 따뜻하게 하는 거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으니까. 그렇게 레깅스 입고 뭐 다 이렇게 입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입으시면 몸매 체형 커버도 많이 해주면서 색다른 느낌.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망사티 이렇게 입듯이 뭐 별 그거 없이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이제 이 컬러는 완전 블랙이고요. 그 다음에 이 컬러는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한쪽이, 또 한쪽 날개, 여기 쪽이 배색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무지예요. 근데 이게 2,000원이 더 비싸대요. 원단이 이게 더 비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어떤 옷을 입으셔도 돼요. 고객님들 갖고 계신 뭐 베이지 원피스가 있어요. 아니면 블랙을 하나 입고 밑에 베이지 바지를 입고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곤색 바지를 입으셔도 되고, 근데 통바지를 입으셔도 되고, 살짝 붙는 거는 제가 안 입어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약간 밝은 톤으로 원피스 입으셔도 좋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속에 옷을 세 가지 네 가지 하시면 조금 곤란하고요. 요 정도 해가지고 원피스 배색을 입었어요. 그리고 카라가 있으면 카라를 밖으로 터들 밖으로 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갖고 예쁘게 입을 수 있고요. 그렇게 하고 찰랑찰랑 그냥 입으시면 좋으세요. 고객님도 갖고 계신 옷하고 그렇게 그냥 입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날개가 있잖아요, 옆에가. 그러니까 이렇게 걸으면 조금 더 찰랑찰랑 하겠죠. 이 원피스는 이제 레드하고 두 컬러인데 이렇게 고객님들 갖고 계신 그냥 까만 옷에 여기 무늬가 있으니까 블랙 원피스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거기다 맞춰 입으셔도 되고요.
네, 이제 만약에 위에를 흰 거 입고 밑에를 또 빨간색을 입고 이렇게 하면 좀 곤란하고요. 한쪽은 블랙으로 입고 컬러를 맞춰주시고 밑에는 어떤 색을 입으셔도, 그러니까 레드를 입든지 어떤 새파란색을 입든지 어떤 걸 입어도 그냥 무난하게 어울릴 거예요. 이렇게 입으시면. 그래서 이런 상품들이 그냥 아, 무난하다, 좀 편하다 이렇게 싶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이제 상품은, 이 상품이 패딩이에요. 패딩인데 오리털 아니고 패딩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같은 원단의 디자인은 다른 거를 이제 계속 잘 입고 다녀요. 너무 작년에도 잘 입었고 올해도 잘 입는데 알맞게 따뜻하고요. 따뜻하면서 디자인이 예뻐요. 이제 이 디자인은 조금 귀여운 형, 여기도 레이스가 이렇게 셔링이 이렇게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단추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데도 셔링을 살짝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약간 길기도 해요. 그 사이즈는 70까지 입을 수 있고 너무 따뜻하게 잘 입으면서 조금 귀염귀염하게, 만약에 그냥 왜 우리가 시크하게 탁 이렇게 각이진 그런 거를 즐기는 쪽이 아니시라면, 그런 스타일이 아니시라면 조금 귀염귀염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고요. 또 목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속에 옷 입기도 편하고 좋으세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캐주얼하게, 이제 이 상품은 고객님들이 가격 대비도 입으셔도 아, 저분 그냥 옷 되게 저렴한 거 입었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지난 겨울에 이제 내가 코트나 이런 걸 팔면서 원단이 조금 그래요. 근데